어제 내드린 사주 실질 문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여자 사주에서 식상을 자식으로 보는 이유는 내가 생하는 오행이 식상입니다. 어려서부터 입혀주고 먹여주고 자식을 위해 내 힘이 들더라도 모든 것을 바치는 현실. 내가 힘이 있던 없던 관계없이 보살펴 주어 여자 사주에서 식상을 자식으로 봅니다. 두 번째 이사주 여자분이신데 자식복은 여자분 사주의 식상이 자식이라 했습니다. 식상이 흙기운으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으로 일간을 약하게 합니다. 그러니 부담스런 자식이 됩니다. 세 번째 이분 사주 강약에 비해 잘 사는 이유는 사주 강약에 비해 사주가 유통이 잘 되니 그렇습니다. 목생화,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신금, 지장간 임수, 진토 지장간 계수 수생목까지 유통이 잘 됩니다. 이렇게 유통이 잘 된 사주는 삶에 막힘이 없습니다. 이렇게 실질 문제를 풀어봤고 다음 주 문제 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주 기본 사주 파악 문제는 남자분이시고 경금의 자수경자년 계수의 미토 계미월 갑목의 진토, 갑진일 기토의 사화기사시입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